5. DC link error는 보이는 화면과 같이 DC link 전압값보다 PV 전압값이 30V 이상 차이가 나게 되면 발생됩니다. 이럴 때는 Calibration Set 메뉴에서 PV voltage gain 값을 조정하면 임시로 인버터를 가동시킬 수 있습니다. 다음에 재생되는 화면을 보고 천천히 따라해보세요. 현재 PV 전압이 DC link 전압보다 약 50V 높습니다. 이때 가동을 시키면 부저가 울리며 5번 DC link error를 표시합니다. Fault Reset 버튼을 눌러 에러를 해제하십시오. 메뉴 버튼을 누른 후 커서를 Calibration 메뉴로 이동 후 엔터를 눌러 PV voltage gain으로 이동하여 DC link 값과 유사한 값이 될 때까지 설정 값을 조정합니다. 설정 값은 90에서 110%까지 변경이 가능합니다. Gain 값 조정 후 PV 전압값과 DC link 전압값의 차이가 약 18V입니다. 이때 강제 기동을 시키면 인버터가 정상 동작됩니다. 이 방법은 응급조치이며 반드시 메인보드를 교체하셔야 에러가 재발생되지 않습니다.